다정했던 남편은 결혼 후 마마보이가 되고 아내 대신 시어머니 편에 서서 나를 공격하는데 나는 처음 현수를 만났던 순간을 떠올리곤 했다. 작은 카페, 늦은 저녁 시간 책을 읽던 그의 눈빛이 유난히 깊어 보였다. 대화는 자연스러웠고 웃음은 끊이지 않았다.
민정 씨랑 있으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그가 말할 때마다 나의 심장은 요동쳤다. 오랜 시간 혼자 지내온 나에게 현수는 봄날 같은 사람이었다. 결혼 전까지 현수는 언제나 다정했다. 약속 시간을 지키고 작은 선물도 잊지 않았다. 내 아내가 될 사람이니까라며 장난스럽게 건네던 꽃 한 송이, 피곤할 텐데도 끝까지 집 앞까지 데려다주던 뒷모습. 나는 더 바랄 게 없다고 생각했다. 결혼식 후 신혼여행을 다녀왔을 때까지만 해도 세상은 여전히 환했다. 하지만 돌아와 맞닥뜨린 현실은 나의 예상했던 풍경과는 조금 달랐다.
엄마가 주말에 오라시네. 인사드리고 같이 밥 먹자.
현수는 결혼 후 첫 주말부터 어머니 이야기를 꺼냈다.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당연히 가야지. 나도 잘 보이고 싶어. 시어머니는 처음엔 웃으며 그녀를 맞아주었다. 하지만 따뜻한 인사말 뒤에는 어딘가 날카로운 눈빛이 숨어 있었다.
어머, 요즘 애들은 음식 잘 못하지? 밥은 제대로 해봤어.
네, 어머니 자주 하진 못해도 해요. 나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지만 어머니는 대수롭지 않게 웃으며 현수를 향해 말했다.
현수야, 너는 내가 먹고 싶은 거 직접 해 먹어야겠다. 며느리 손맛은 기대하지 마라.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지만 내 마음은 살짝 움찔했다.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나를 시험하듯 굴었다. 김치를 담그면 우리 집은 이런 맛 안 좋아한다며 지적했고 집안일을 해도 이렇게 하면 오래 못 간다고 잔소리를 이어갔다. 처음엔 시집살이라는 게 다 이런 건가 싶어 참고 넘어갔다. 하지만 더 힘들었던 건 현수의 태도였다.
현수야, 내 아내는 청소를 대충 하는구나.
그러면 현수는 민정을 바라보지도 않고 대답했다.
엄마 말 들었지? 앞으로 좀 더 신경 써.
나는 속으로 울컥했지만 꾹 참았다. 결혼 초반부터 다투고 싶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 현수도 날 더 이해해 줄 거야. 그렇게 믿으려 했다. 하지만 믿음은 조금씩 금이 가고 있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결혼 전의 현수와 결혼 후의 현수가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다.
연애 때는 늘 내 편이 돼줄게라던 남자가.
이제는 작은 문제만 생겨도 고개를 돌려 어머니 편에 서 있었다. 어느 날 저녁 나는 서툴지만 정성껏 갈비찜을 만들었다. 퇴근 후 들어온 현수는 숟가락을 들자마자 얼굴을 찌푸렸다.
이거 우리 엄마가 해주던 맛이랑 완전 다른데? 좀 따라. 왜 이렇게 했어?
나름대로 레시피 찾아보고 한 건데 입에 안 맞아? 나는 조심스레 물었지만 현수는 대꾸도 않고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그리고는 전화를 걸어 어머니에게 말했다.
엄마, 갈비찜 어떻게 하는 거였지? 민정이가 이상하게 해서.
나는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얼굴이 화끈거렸다. 아내의 손맛이 별로라며 곧바로 엄마에게 전화를 하다니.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웠을 때 민정은 말했다. 현수야, 나도 노력하는 중이야. 그렇게 바로 엄마한테 전화하는 건 좀 서운해. 그러나 현수는 시큰둥했다.
뭐가 서운해? 엄마한테 배우면 더 잘할 수 있잖아. 괜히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
그 말에 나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속으로는 작게 금이 가는 소리가 들렸다. 며칠 뒤 시댁에 갔을 때였다. 시어머니는 대뜸 물었다.
아기는 언제 가질 거냐?
나는 당황해 웃으며 대답했다. 아직은 준비가 안 됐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얼굴은 단숨에 굳었다.
여자가 결혼했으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뭔지 몰라. 우리 집안 대를 이어야지.
옆에 앉아있던 현수는 난처한 듯 웃기만 했다. 나는 남편이 자신을 감싸주실 바랐지만 그 순간 현수의 입에서 나온 말은 뜻밖이었다.
뭐 엄마 말도 맞지. 우리 슬슬 생각해봐야겠다.
그 짧은 한마디가 나의 마음을 무너뜨렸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나는 조심스레 말했다. 현수야, 나한테는 한마디도 안 물어보고 엄마 앞에서 바로 그렇게 말하면 난 뭐가 돼? 그러자 현수는 핸들을 잡은 채 짜증 섞인 목소리로 내뱉었다.
너는 왜 이렇게 엄마 말에 예민하게 구는 거야? 그냥 흘려들으면 되잖아.
나는 대답 대신 창밖만 바라보았다. 흘려들을 수 없는 건 자신뿐이라는 걸 현수는 끝내 이해하지 못했다. 시간은 흘렀고 나는 임신 소식을 기다리던 시어머니의 압박을 더 강하게 느껴야 했다. 매번 만날 때마다 손주 언제 보냐는 말이 빠지지 않았고 심지어는 미신이며 보약까지 들이밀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검진을 받은 민정은 난임 가능성이 높다는 의사의 말을 듣게 되었다.
혼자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은 무겁고 눈앞이 흐려졌다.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걸까? 내가 아기를 못 낳으면 이 가정은 어떻게 되는 거지? 그날 밤 나는 눈물을 머금고 현수에게 사실을 털어놓았다. 현수야, 나 임신이 쉽지 않을 수도 있대. 그러나 돌아온 현수의 반응은 내가 기대했던 위로가 아니었다.
뭐? 그럼 지금까지 시간만 낭비한 거네? 엄마가 괜히 걱정하는 게 아니었어.
나는 얼어붙은 듯 현수를 바라보았다. 나도 충격받았어. 근데 그렇게 말하면 내가 더 힘들잖아. 현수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내 입장도 좀 생각해봐. 우리 집은 아들 기다리고 있는데 이러면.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현수에게 아내인 나는 더 이상 함께 짐을 나누는 동반자가 아니었다. 그저 어머니가 원하는 아들을 낳아줄 사람일 뿐이었다. 며칠 뒤 나는 우연히 현수의 휴대폰에서 낯선 여자의 메시지를 발견했다.
오늘도 즐거웠어. 다음엔 더 오래 보고 싶어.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이게 뭐야? 누구야? 순간 현수의 얼굴이 굳었다가 곧 뻔뻔하게 말했다.
그냥 아는 동생이야. 별것도 아닌 걸로 왜 화내는데?
별것도 아니라고? 이게 다정한 메시지로 보여? 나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에서는 눈물이 아닌 분노가 쏟아지고 있었다. 현수는 오히려 역정을 냈다.
너 요즘 신경질만 들었어. 애도 못 가지지, 집안일도 대충 하지, 이제는 내 생활까지 간섭해? 정말 답답하다.
그 순간 내 가슴 속에서 무언가 부서져 내렸다. 결혼 전 그 따뜻했던 남자는 이제 어디에도 없었다. 나는 어느 순간부터 웃음을 잃어갔다. 거울을 보면 눈 밑은 늘 시커멓게 내려앉아 있었고 어깨는 매일 돌처럼 무거웠다. 하지만 정작 더 힘든 건 몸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시어머니의 말은 점점 노골적이 되었다.
여자가 애도 못 낳으면 무슨 소용있니? 우리 집안 망신 아니냐?
그 말에 나는 숨이 막혔다. 차라리 모욕보다 더한 존재 자체를 부정당하는 듯한 말이었다. 옆에 있던 현수는 그저 말없이 밥만 떠먹었다. 나의 눈에는 그것이 가장 큰 배신처럼 느껴졌다. 어느 날 나는 회사 회식이 늦게 끝나 집에 들어왔다. 낯선 구두가 현관에 놓여 있었다. 심장이 서늘하게 내려앉았다. 조심스레 방문을 열자 거실 소파에 앉아있던 현수와 한 여자가 눈에 들어왔다. 여자는 나를 보자 황급히 일어섰다.
저 먼저 가볼게요.
그리고 현수는 그녀를 말없이 배웅했다. 문이 닫히자마자 나는 현수를 노려보았다. 이제는 집까지 데려와. 대체 나를 뭘로 보는 거야? 그러나 현수는 오히려 화를 냈다.
왜 소란을 떨어? 그냥 잠깐 들른 거잖아. 괜히 오해하지 마.
오해? 지금 이 상황이 오해야? 차라리 솔직히 말해. 네가 외도하는 거 맞잖아. 나의 목소리는 갈라졌지만 단단한 분노가 담겨 있었다. 잠시 침묵하던 현수는 차갑게 내뱉었다.
그래 맞다. 너랑 사는 게 이제 질려.
그 말은 칼날처럼 나의 가슴을 베었다. 나는 순간 숨조차 쉴 수 없었다. 며칠 뒤 시어머니는 나를 따로 불렀다.
민정아, 현수 옆에 있을 이유 없잖아. 애도 못 낳고 아들 데릴 수도 없는데 이쯤에서 그만하는 게 어때?
나는 손이 덜덜 떨렸다. 어머니, 저도 사람입니다. 제 마음은 왜 한 번도 생각 안 하세요? 그러자 시어머니의 입가에는 비웃음이 번졌다.
내가 무슨 마음을 가졌든 우리 집에는 필요 없어. 그게 현실이야.
그때 현수가 방에서 나와 이 대화를 들었다. 나는 혹시나 남편이 자신을 감싸주길 바랬다. 하지만 돌아온 말은 잔인했다.
엄마 말이 맞아. 이쯤에서 끝내자. 더 끌면 서로 고생만 하지.
그 순간 알았다. 자신이 붙잡고 있던 것은 사랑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에 죽어버린 그림자였음을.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빨리 진행됐다. 남편은 재산 분할조차 인색하게 굴었고 시어머니는 마지막까지 모욕적인 말을 쏟아냈다.
이제 다시는 우리 집에 발도 들이지 마라. 불행을 끌어들이는 건 너 하나로 충분했다.
법원에서 도장을 찍고 나오는 길 나는 눈물이 아닌 허탈한 웃음이 나왔다. 결혼식 날의 하얀 드레스, 환하게 웃던 현수, 모든 게 마치 거짓된 연극 같았다. 이혼 후 첫날 밤 나는 홀로 침대에 앉아 긴 한숨을 내쉬었다.
고요 속에서 비로소 느껴지는 자유, 그리고 깊은 상실. 한편으로는 끝없는 공허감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그 질문은 가슴 한켠에 무겁게 남았다. 이혼 절차가 끝난 뒤 나의 집은 적막 그 자체였다. 새하얀 벽지는 그대로였지만 그 안에서 흘러다니던 소리들은 사라졌다. 밥 짓는 소리도 남편의 웃음도 심지어 잔소리마저 사라진 공간은 텅 빈 껍데기 같았다. 밤마다 침대에 누우면 공허감이 밀려왔다. 내가 잘못한 걸까? 내가 더 노력했더라면, 아이만 있었더라면. 끝없이 이어지는 자책이 민정을 잠 못 이루게 했다. 휴대폰에는 연락이 거의 오지 않았다. 시댁과의 관계는 완전히 끊겼고 직장 동료들도 속내를 깊이 묻지 않았다. 나는 세상에서 혼자가 된 듯한 기분에 사로잡혔다. 며칠을 그렇게 보내던 어느 날 고등학교 동창 지연이 전화를 걸어왔다.
야, 얼굴 좀 보자. 너 혼자 그렇게 지내다간 병난다.
억지로 약속을 잡아나간 카페에서 지연은 민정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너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너만 희생한 거야. 이제는 너 자신을 좀 챙겨야지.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누군가 내 잘못이 아니다라고 말해주는 건 처음이었다. 지연의 조언대로 일상 속 작은 습관부터 바꾸려 했다. 오래 미뤄뒀던 그림을 다시 꺼내어 스케치북에 연필을 움직였다. 붓끝에서 번져가는 색을 보며 오랜만에 마음 한켠이 따뜻해졌다. 또 퇴근 후에는 근처 공원을 걸었다. 처음엔 두 다리가 무겁기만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계절의 바람과 나무 냄새가 조금씩 치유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프로젝트 발표를 맡게 되었다. 혼란스러운 사생활 때문에 자신감이 바닥이었지만 나는 용기를 내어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했다. 예상과 달리 동료들의 반응은 좋았다. 상사의 격려까지 들으니 나는 순간 아직 무너지지 않았음을 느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온 뒤 거울을 바라보았다. 거울 속의 여자는 지쳐 있었지만 분명히 서 있었다. 더 이상 남편의 아내로만 불리던 사람이 아니었다. 하지만 완전히 자유로워진 것은 아니었다. 때때로 꿈속에선 여전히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애도 못 낳고 내가 뭘 할 수 있니?
잠에서 깨어난 숨을 몰아쉬며 방안을 둘러보았다. 그러나 더 이상 그 목소리에 흔들리지는 않았다. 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내 인생을 살아낼 거야. 이제부터는 누구의 아내, 누구의 며느리가 아니라 나 자신으로. 이혼 후 반년쯤 지났을 때 나는 여행을 떠났다. 작은 도시의 바닷가, 파도 소리가 귓가를 때렸다. 모래사장을 맨발로 걸으며 나는 오랜만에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바람이 불어와 머리칼을 흔들었다. 문득 생각했다. 이제야 진짜 나로 살아가는 첫걸음을 내딛는구나. 여행에서 돌아온 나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 있었다. 파도와 바람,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은 나에게 말해주었다.
과거는 이미 저 멀리 흘러가고 이제는 새로운 파도가 밀려온다고. 나는 더 이상 과거를 붙잡지 않기로 했다. 남편의 배신도 시어머니의 모욕도 아들을 낳지 못한 여자라는 낙인도 이제는 자신을 규정하지 못했다. 회사에서 나의 자리는 점점 단단해졌다. 한때 움츠러들던 목소리는 발표 자리에서 힘을 얻었고 후배들은 나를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선배, 어떻게 그렇게 침착하게 말할 수 있어요?
글쎄, 그냥 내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한 거지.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사람들은 그녀의 과거를 알지 못했지만 나는 알았다. 이 자신감은 고통의 시간을 통과하며 얻은 선물이란 걸. 어느 토요일 오후 나는 작은 미술 전시회를 열었다. 취미로 다시 시작했던 그림이 예상보다 빠르게 성장했고 지연의 권유로 작은 갤러리를 빌린 것이다.
하얀 벽에 걸린 그림들은 나의 지난 시간을 닮아 있었다.
처음엔 어둡고 무거운 색조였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색은 밝아지고 선은 자유로워졌다. 전시장을 찾은 한 방문객이 그림 앞에 서서 말했다.
이 그림 참 따뜻하네요. 힘든 시간을 지나온 사람이 그린 것 같아요.
나는 조용히 웃었다. 네, 맞아요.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시간을 살고 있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창문을 열었다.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고 저 멀리 하늘에는 달이 걸려 있었다. 홀로 서 있는 것이 더 이상 외로움으로만 다가오지 않았다. 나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나는 이제 두렵지 않아. 사랑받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으로 충분하니까. 시간은 흐른다. 언젠가 다시 누군가를 만나 사랑할 수도 있을 것이다. 혹은 혼자만의 삶을 당당히 걸어갈 수도 있다. 어느 쪽이든 괜찮았다. 중요한 건 이제 선택권이 온전히 자신에게 있다는 것이었다. 나는 창문을 닫고 불을 껐다. 고요 속에서 마음은 평온했다. 그리고 다짐했다. 과거는 나를 부쉈지만 나는 다시 나를 세웠다. 이제 나는 나로서 살아간다.
에필로그.
어느 날 나는 지연과 바닷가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셨다. 지연이 물었다.
너 이제 행복해?
나는 바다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응. 완벽하진 않아도 지금 이 순간이 좋아. 파도는 쉼없이 밀려왔다. 그리고 나는 그 파도처럼 다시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